안녕하세요. 조주기능사 네 번째 칵테일 바로 올드패션드입니다. 잔은 올드패션드 글라스, 기법은 Build 기법, 재료로는 버번 위스키 1과 2분의 1온스, 그리고 각설탕 하나, 앙고스투라 비터 1대시, 탄산수 2분의 1온스, 가니쉬는 오렌지와 체리로 가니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잔에 각설탕 하나를 넣어줍니다. 자, 다음 앙고스투라 비터 1대시를 잔을 왼손으로 잡아준 다음에 살짝 1대시를 넣어줍니다. 세 번째는 탄산수 2분의 1온스를 넣어주고요. 탄산수가랑 각설탕이 충분히 적셔졌으면 바스푼을 이용을 해서 각설탕을 부숴줍니다. 그리고 살짝 녹여주세요. 완벽하게 각설탕을 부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잔에 얼음을 8개에서 10개 정도 채워줍니다. 잔에 얼음을 채우고 다음은 재료로 버번 위스키 1과 2분의 1온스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바스푼으로 8번에서 10번 stir를 해줍니다. 자, 다음 이제 가니쉬를 만들어 볼 건데, 보통 이렇게 whole 통으로 된 오렌지를 주진 않아요. 주진 않지만 오늘은 그냥 통으로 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렌지를 이렇게 반으로 자르세요. 저희는 슬라이스가 필요하기 때문에 중간 정도에서 한번 잘라주고 일정한 두께로 자르는 게 중요합니다. 약 한 0.5cm 정도로 일정한 두께로 오렌지를 잘라주시고, 이렇게 준비된 칵테일 픽이 있다면은 체리를 이렇게 먼저 꽂아주신 다음에 과일 같은 거는 될 수 있으면 손으로 안 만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집게 같은 걸 이용을 해서 오렌지를 꽂은 다음에 그리고 잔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혹은 이제 오렌지에 칼집을 내서 이렇게 꽂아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시간이 없다면은 그냥 안에다가 넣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올드패션드 완성입니다. 가장 먼저 잔에 각설탕 하나를 넣어줍니다. 잔을 왼손으로 잡아준 다음에 살짝 1대시를 넣어줍니다. 세 번째는 탄산수 2분의 1온스를 넣어주고요. 각설탕을 부숴줍니다. 그리고 잔에 얼음을 8개에서 10개 정도 채워줍니다. 재료로 버번 위스키 1과 2분의 1온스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바스푼으로 8번에서 10번 stir를 해줍니다.
집게 같은 걸 이용을 해서 오렌지를 꽂은 다음에 잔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혹은 자, 이렇게 해서 올드패션드 완성입니다.